오늘은 정유라 씨 영장 기각. 예.
또 됐죠. 예.
원래 이제 영장이라는 게 이제 1차적으로는 검찰이 소명을 잘 해야 되는 게 있죠. 물론.
근데 어제 영장 기각되기 전에 언론을 통해서 몇 가지 새로운 사실들이 좀 알려졌어요.
통화 내용 뭐.
예, 박 전 대통령이랑 직접 통화를 했다라는 거 하나가 또 있고, 그러게요.
박 전 대표는 모른다 그랬는데. 초등학생 이후로. 예.
초등학생으로 본 적도 없다 그랬는데, 그리고 몰타에 시민권을 얻으려고 했다는 사실이 이게 언론을 통해서 알려졌다고 하지만 사실 검찰에서 얘기를 했겠죠.
예. 예. 당연히 그랬겠죠.
예, 당연히 흘렸겠죠.
예.
구체적으로는 정유라가 확인을 해준 바에 따르면 크리스마스 이브하고 1월경에 최순실 씨가 전화를 걸어서 박 전 대통령과 통화를 했고 안부 인사 같은 것을 나눴다.
예. 예.
근데 생각해 보시면 12월 9일 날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의결이 됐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대외활동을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최순실과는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것 정도는 또 새로운 게 나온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그리고 최순실, 정유라 씨는 이름을 바꾼지도 몰랐고 초등학교 본 적도 없고 관계도 없다고 했는데, 네.
<laughs> 안부 전화를 사실 미안했겠죠.
안부 전화를 몇 차례.
자기 때문에 탄핵까지 돼가지고 청와대에 있으니까 미안했겠죠. 그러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때만 특정됐지만 그 이전에 통화하지 않았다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네.
그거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는 이거는 정유라도 분명히 뭔가 그 자금 관리에 관여를 했다라는 증거다라고 소극적으로라도 했는데 일단 법원에서는 그렇게 보진 않았고 정유라가 안부 전화였다는 쪽에 더 무게를 뒀기 때문에 이걸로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지.
뭐 소극적으로라도. 네. 근데 통화 내용도 모르면서.
<laughs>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뇌물로 판단한 돈, 그 중에서 약 2억 9천 3억 가량 좀 못 미치게는 직접 받아 썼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뭐 횡령을 해서 쓴 것도 있고 비덱에 넘어간 것을 급여 명목으로 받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것도 소극적으로 그냥 받아 쓴 것일 뿐이지 정유라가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진 않았다는 쪽에 변호인의 주장이 더 먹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것도 그렇고요. 네.
예, 일단 몰타 얘기가 나왔을 때 저는 다른 것보다도
그리고 또 저는 또 한 가지가 저게 있었지 않습니까? 왜, 그 말 장사와의
네.
전후 상황들, 교환 계약이라든가 이 내용을 인지하고 있었다.
네.
예.
그 내용을 알고 있었는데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이런 얘기는 했어요. 저 엄마가 이 얘기는 얘기하지 말라 그랬다.
돈을 제때 안 줘가지고 뭐 있었다.
엄마가 차액을 메꿔주기로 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말 세탁이라고 언론에서 표현을 했는데 원래 말이 이제 비타나하고 라오식인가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네. 네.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삼성이 제공한 말 두 마리가 있었죠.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말들. 그러니까 삼성이 사줬다라고 알려진 말이 있었는데 지난해에 이게 국정농단 사건이 알려지면서 부담이 가니까 삼성이 뭐라고 해명을 하냐면 우리가 갖고 있었던 말이었고 우리 말인데 팔았다라고 해명을 한 겁니다.
네.
그런데 알고 봤더니 판 게 아니고 다른 말들하고 바꿔치기를 했다. 그러니까 뭐 블라디미르라는 그 어마어마한 세계적 명화하고 바꿔치기를 했고 오히려 그 말이 더 비쌌기 때문에 그 차액을 최순실 씨까지 동원해서 줬다, 주기로 했다라는 그런 이메일 주고받은 내용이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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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말 세탁이 저희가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간단 요약하면 삼성이 소유했던 말 두 마리를 말 장사한테 주고 돈을 받았어야 되는데 돈을 받지 않고 최순실 씨는 더 비싼 말을 사는데 요 두 말, 삼성이 소유했던 두 말 가격을 뺀 차액만 내는 것으로 그러니까 삼성이 이 두 말 가격을 최순실 씨한테 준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예. 주고. 예. 그렇죠. 사실상 준 거죠. 그러니까 말을 이용한 돈 세탁이라고 봐야겠죠. 정확하게는. 네, 뇌물이다라고 했는데
뇌물이다. 말은 맞죠. 이렇게 됐다면 교환 계약이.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게 또 이제 삼성 측의 지금 최근에 주장이죠.
어제 이제 나온 이야기인데,
뭐냐면 우리는 우리가 끝까지 갖고 있었고 최순실이 준 게 아니고 말을 그래서 문제가 되니까 돌려받았다.
예.
매매 계약을 해지를 하고.
돌려받았다는 걸 보면 원래 우리 말이었다는 게 입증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우리 말이니까 우리가 계약을 해지하고 돌려받아서 한 마리는 한국에 들여왔고 한 마리는 독일에 지금 말 관리하는 목장에 맡겼다.
예. 그런 말을 주장하려면 이런 입증이 돼야 돼요. 제가 보기엔. 저는 굉장히 웃기는 해명이라고 보거든요. 왜 웃기냐면 그때 말을 두 마리를 그 말장사한테 팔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말장사가 바로
입금 내역.
입금 내역을, 예, 그 수십억짜리 말을 말 주고 나서 돈을 안 받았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그것도.
일단 삼성에서는 그때 당시 매매 계약서도 가지고 있고 그 계좌이체 내역 같은 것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예.
근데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삼성이 사서 가지고 있다가 삼성이 가다가 말이라고 하는 게 뭐 이렇게 옮겨가는데 주인 옮겨가는데 뭐 이건 법적으로는 가축이기 때문에 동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동산 부동산 할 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임자인 거예요.
예.
거기는 무슨 등기부등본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예.
자동차 뭐 집처럼 그냥 당신이 가지세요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그걸 도로 찾아와서 내가 가져왔기 때문에 원래부터 삼성 거였다고 얘기하기는 좀 빈약해 보이는데.
아, 되게 궁색하죠.
<laughs>
그리고 더군다나 더 궁색한 부분은 그게 무슨 결정적인 것처럼 주장했는데 궁색하다고 보고요. 그 교환 계약을 맺었다는 부분이 이제 치명적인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교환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삼성말은 줬고 삼성이 그 말장사한테 근데 돈을 안 받고 새로운 말을 가져오면서 차액만 지불했다.
돈을 줬고 안 받고 새로운 말을
이 교환 계약인데 삼성 여기 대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건 최순실 씨 혼자 한 일이다. 자기를 속였다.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은 계속해서 우리는 정상적으로 승마 지원 사업을 했는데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독일에서 일방적으로 이런 일을 꾸몄다.
그 말을 자기가 소유하려고 말장사하고 싸바싸바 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laughs> 아니 뭐 정말 몇천 원짜리도 아니고 무려 30억 원이라고 불리우는 세계적인 말이고 이 말은 왔다 갈 때 갔다 갈 때 주인이 바뀔 때마다 말 전문 잡지에 기사로 다뤄질 만한 말이거든요.
전문용어로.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예. 맞습니다.
그런
이번에는 주인이 누구다 하고 기사가 나와요.
정도의 말인데 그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거를 모르게 할 수가 있나요?
게다가 말이죠. 최순실 씨 혼자는 교환 계약을 맺을 수가 없어요.
말 장사가 동의해 줘야 돼요.
헬그스란트. 예.
근데 삼성의 주장대로라면 말 장사가 한국 아줌마에게 이 30억짜리 말을 넘기기 위해서 같이 짜고 삼성을 속였다는 거예요.
같이 짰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 그걸 하려면 횡령죄로 고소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을. 국제 사기로.
게다가 더 웃긴 거는요. 생각해 보십시오. 최순실 씨는 그렇게 할 이유가 있어요.
비싼 말을 가져와야 되니까. 좋은 말을 가져와야 되니까. 네.
차액을 주고. 근데 이 말장사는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삼성을 속이는 리스크를 지며 앞으로 삼성과의 거래가 다 끊길 위험을 안고 그 말 어째서 말 저쪽에 갔는데요?
웃돈 얹어줬나 보죠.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웃돈을 많이 줬을 수도 있죠. 최순실 씨가.
아니 그러면 그 차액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서 그 차액이 어마어마하게 받았다는 증거가 있다든가 말장사는 서로 차액을 좀 더 받았다 하더라도 삼성이라는 세계적 기업하고 최순실 씨하고의 계약 두 사이에 비교를 하자면 삼성의 편을 철저하게 들거나 부합되게 행동해야지 그걸 삼성을 속이고 이 아줌마 혼자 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예. 아니, 어쨌든 당연하죠. 대한승마협회 회장사를 버리고 최순실이라는 한 사람과 <laughs> 붙어서 말을 더 이익을 하기 위해서.
한 국가의 회장사이자 전 세계적 기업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어쨌든 이제 이런 부분도 정유라가 알았다, 관여를 했다라고 이제 검찰에서는 주장을 했는데 그 부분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았고, 제가 또 하나 또 나온 게 이제 몰타와 관련된 부분이 나왔잖아요.
검찰 주장은 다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네.
몰타라고 하는데 이탈리아 밑에 있는 섬나라 조그만 6개인데 거기 시민권을 얻으면 EU 시민권을 얻으니까 굉장히 편하거든요.
네. 그렇죠. 어느 나라나 갈 수 있지.
그래서 이제 돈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그 시민권 많이 따요.
그 안에서는.
한 12억 드리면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투자 이민도 할 수 있고.
<laughs> 돈 좀 빌렸어요.
<laughs>
<laughs> 여행 다니기 좀
그러니까 출연료를 TBS에서 올려주시라고요.
<laughs> 여행 다니기 좀 편하게.
<laughs> 근데 그 얘기도 어쨌거나 정유라 씨가 직접 손으로 써서 보낸 편지에 들어있었다라는 것까지 나왔는데, 그래서 저도 그게 사실이면 실제 가능성이 있다. 이게 정상적으로 투자 이민을 하는데 12억 정도가 드는 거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에서 하게 되면 훨씬 많은 돈이 들 수도 있고, 그러면 정유라가 직접 관리하는 돈도 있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알고 보니 그냥 어떻게 보면 적극적으로 정유라 씨가 알아본 게 아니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라는 정도로밖에 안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안에.
예,
아니, 그러면 들었다지. 감옥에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었다는 건 그런 걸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접촉을 해왔다라는 건데, 하여튼 검찰은 주장을 하기를 그거는 도주하려고 시도를 했던 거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법원이 안 받아들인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검찰이 약간 큰 그림을 잘못 그린 게 아닌가 싶어요.
어떤 부분에서.
정유라라는 사람이 지금 보면 관련된 사람이 정유라가 있고 최순실, 박 전 대통령, 이재용 부회장, 그리고 학사비리와 관련해서 뭐 최경희 전 총장 이런 사람이 쫙 있잖아요.
예.
그럼 이런 조직 체계도를 그려놓고 봤었을 때 우리 왜 사건이 큰 게 일어나면 누구는 이런 역할을 맡았고 누구는 이런 역할을 맡았고 다 그리지 않습니까?
예. 주범, 종범 뭐 있죠.
거기서 정유라의 위치를 어디다 놔야 될까요?
그 종범으로 봐야 되죠.
아니요. 그게 잘못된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그래요?
저는 맨 꼭대기에 놔야 된다고 봐요. 보스.
정유라 씨의 욕망과 성격과 그걸 맞추기 위해서 나머지가 움직였다?
모든 사람이 다 일을 한 거죠. 아니, 생각해봐요.
아, 새로운 신선한 접근이었습니다.
아니요. 대통령이란 직함, 엄마란 직함, 삼성 부회장이란 직함을 떼놓고 보면 그 모든 사람들이 움직인 건 사실 정유라를 위해서 일을 해준 거예요.
정유라 말 사주고 학교 보내려고.
말 사주고 학교 보내주고 하려고 올림픽 출전해서 금메달 따게 해주고, 아니 무슨 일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신선한 접근인데, 예.
네.
다소 일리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따지면 그러면 이게 뭐냐면 딱 보스들은 이런 거죠.
예.
구체적인 사항을 지시하진 않지만 내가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정도를 알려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정유라 씨를 꼭대기에 넣고 다 지시한 사람으로.
꼭대기에 놔야 돼. 그래서 교사범으로 접근을 해야 돼.
<laughs> 교사범으로. <laughs> 그런데 정유라 씨가 30만 됐어도 그 자리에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0대 후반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이게.
근데 그게 그렇게 본인은 원하지 않고 떠밀렸다고 하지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말 있잖아요.
예.
수사를 할 때 교사범으로 접근하면 어떤 방법으로 물어봐야 되냐면 그 말을 바꾸는데 전에 비탄하란 말, 원래 처음에 삼성에 사줬던 말이 싫었어요? 그럼 나 그 말이 사실 내가 타기에는 좀 컸다거나 싸구려라 싫었다.
정유라 씨의 의사가 다 이런 범죄에 반영되었고,
움직일 수 있게끔 나왔다. 그게 나오면 교사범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오히려 가능해요.
제가 보기엔 말이죠. 양지열 변호사님이 검찰이 되면 신선한 접근으로 칭찬받고 다 기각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왜냐면, 아니, 그림으로는 가능하지만, 정유라 씨가 10대 후반인데 대통령을 그럼 교사했다.
가능하다니까요. 네.
이렇게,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 교사의 의미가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죠. 엄마를 통해서.
딸의 욕망을 엄마가 그렇게, 뭐랄까요.
그렇죠.
대통령을 동원하여서까지도 만족시켜주고 싶은 엄마가 교사범이 되는 게 맞는 거죠.
동원한 거죠. 아니, 총책이죠.
정치, 엄마는 정치.
엄마는 총책이고 <laughs> 실제 보스는 <laughs> 정유라인 거죠.
사이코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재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대 위에서는, 제가 보기엔 정신치료를 위해서는, <laughs> 법정에서는 안 될 것 같고,
네. 오죽 답답하면 제가 이런 얘기 하겠어요.
제가 볼 때 이 기각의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최순실 게이트가 더 이상 수사할 필요 없을 정도로 이미 특검에 의해서 충분히 수사되었고 법정에 가 있는 혐의들만 제대로 밝히는 것으로 충분히 끝났다라고 판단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선을 거기까지 이제 그만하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자.
네. 지금 영장실질심사 판사님은 법대로 했다. 자신이 알고 있는 법대로 엄정하게 했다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법이라는 게 우주 속에 진공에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 뭘 해결해야 되는 게 우선 과제인지 역사의식도 있고 시대의식이 있으면 아직 끝나지 않은 사건이다. 이 사건의 왜냐하면 특검도 굉장히 부족하게 끝났잖아요.
사실 이게 김 빠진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은 이게 정말로 이 사건 자체가 잘못된 거냐 아니면 정유라가 특혜 받은 게 죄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여태까지 이제 반대 목소리 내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엄청난 명분을 줘버리는 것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선이 여기서 끝나버린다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것들을 아예 파헤칠 의지가 없게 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검찰 입장에서는.
그게 이 판결, 이 기각이 법전의 문구와는 들어맞을지 모르겠지만 이 시대 상황, 시대 정신, 시대적 필요하고는 굉장히 어긋나는 판결이다. 예.
그래도 이제 법원을 탓하는 쪽으로까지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무죄 혼자 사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laughs> 내가 법전 쫙 봤는데 아니야! 라고 하면 법의 관점에서만 보자면 맞을지 모르겠지만
예, 그러니까 영장 판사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소명을 좀 했어야 되는가 싶어요, 검찰에서.
그러니까 이게 검찰의 소명의 부족이라고도 따질 수 있지만 판사가 영장실질심사 이런 사건일 경우에 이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근데 과연 그렇다고 이제 법원에서 그런 정치적 상황까지 고려를 해가면서 판단을 해야 될까?
그 사상 정치적 상황이 아닌 것이죠. 이거는 역사적 상황 인식인 거예요. 생각해 보면.
그러려면 이제 최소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유라가 정말로 박 전 대통령과 통화를 했었을 때 정유라는 안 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뭔가 다른 얘기들이 조금이라도 있었다거나 그러니까 이 부분이 더 부족하다.
근데 판사가 그런 걸 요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불가능한 걸 요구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실제 이제 흩어져 버린, 사라져 버린, 녹취하지 않았으면 없어질 당시에 대화를 어떻게 찾아냅니까? 못 찾아내죠.
아니면 뭐 범죄 수익 은닉이라는 부분이 좀 법적으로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일단 범죄 수익이라는 게 어느 정도까지는 더 소명이 돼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게 범죄인지 아닌지는 아직 이제 다퉈지기 시작했다는 부분.
법은 엄정해야 되고 누구 모두에게 형평에 맞게 진행돼야 하긴 하지만 저는 이 영장실질심사의 판결에 아쉬움이 많다.
예.
아쉬움이 많다.
그러니까 정유라를 보스로 봤으면 안 그럴 수 있다니까요. <laughs>
<laughs> 그거는 턱도 없고 택도 없다고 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양지열 변호사님으로는 그렇게 잘 나가지 않고 있다고.
무슨 또 그런 엉뚱한 우리 회사 지금 영업방해예요.
<laughs>
왜 그러세요?
이 말이었다는 게 입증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우리 말이니까 우리가 계약을 해지하고 돌려받아서 한 마리는 한국에 들여왔고 한 마리는 독일에 지금 말 관리하는 목장에 맡겼다.
예. 그런 말을 주장하려면 이런 입증이 돼야 돼요. 제가 보기엔. 저는 굉장히 웃기는 해명이라고 보거든요. 왜 웃기냐면 그때 말을 두 마리를 그 말장사한테 팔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말장사가 바로
입금 내역.
입금 내역을, 예, 그 수십억짜리 말을 말 주고 나서 돈을 안 받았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바로 그것도.
일단 삼성에서는 그때 당시 매매 계약서도 가지고 있고 그 계좌이체 내역 같은 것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예.
근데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삼성이 사서 가지고 있다가 삼성이 하다가 말이라고 하는 게 뭐 이렇게 옮겨가는데 주인 옮겨가는데 뭐 이건 법적으로는 가축이기 때문에 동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동산 부동산 할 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임자인 거예요.
네.
거기는 무슨 등기부등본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자동차 뭐 집처럼 그냥 당신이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진 않았다는 쪽에 변호인의 주장이 더 먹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고요. 네.
예, 일단 몰타 얘기가 나왔을 때 저는 다른 것보다도
그리고 또 저는 또 한 가지가 저기 있었지 않습니까? 왜, 그 말 장사와 와의 전후 상황들, 교환 계약이라든가 이 내용을 인지하고 있었다.
예. 예.
예.
그 내용을 알고 있었는데 검찰 수사 과정에서 이런 얘기는 했어요. 저 엄마가 이 얘기는 얘기하지 말라 그랬다.
돈을 제때 안 줘가지고 뭐 있었다.
엄마가 차액을 메꿔주기로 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말 세탁이라고 언론에서 표현을 했는데 원래 말이 이제 비타나하고 라오식인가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네. 네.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삼성이 제공한 말 두 마리가 있었죠.
예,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말들. 그러니까 삼성이 사줬다라고 알려진 말이 있었는데 지난해에 이게 국정농단 사건이 알려지면서 부담이 가니까 삼성이 뭐라고 해명을 하냐면 우리가 갖고 있었던 말이었고 우리 말인데 팔았다라고 해명을 한 겁니다.
네.
그런데 알고 봤더니 판 게 아니고 다른 말들하고 바꿔.
네.
근데 어쨌든
그리고 최순실, 정유라 씨는 이름을 바꾼지도 몰랐고 초등학교 본 적도 없고 관계도 없다고 했는데, 네.
나 <laughs> 안부 전화를 사실 미안했겠죠.
안부 전화를 몇 차례.
자기 때문에 탄핵까지 돼가지고 청와대에 있으니까 미안했겠죠. 그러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때만 특정됐지만 그 이전에 통하지 않았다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네.
그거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는 이거는 정유라도 분명히 뭔가 그 자금 관리에 관여를 했다라는 증거다라고 소극적으로라도 했는데 일단 법원에서는 그렇게 보진 않았고 정유라가 안부 전화였다는 쪽에 더 무게를 뒀기 때문에 이걸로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지.
뭐 소극적으로라도. 네. 근데 통화 내용도 모르면서.
<laughs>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뇌물로 판단한 돈, 그 중에서 약 2억 9천 3억 가량 좀 못 미치게는 직접 받아 썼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뭐 횡령을 해서 쓴 것도 있고 비덱에 넘어간 것을 급여 명목으로 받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것도 소극적으로 그냥 받아 쓴 것일 뿐이지 정유라가 바꿔치기를 했다.
네.
그러니까 뭐 블라디미르라는 그 어마어마한 세계적 명화하고 바꿔치기를 했고 오히려 그 말이 더 비쌌기 때문에 그 차액을 최순실 씨까지 동원해서 줬다, 주기로 했다라는 그런 이메일 주고받은 내용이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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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말 세탁이 저희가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간단 요약하면 삼성이 소유했던 말 두 마리를 말 장사한테 주고 돈을 받았어야 되는데 돈을 받지 않고 최순실 씨는 더 비싼 말을 사는데 요 두 말, 삼성이 소유했던 두 말 가격을 뺀 차액만 내는 것으로, 그러니까 삼성이 이 두 말 가격을 최순실한테 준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주고. 예. 그렇죠. 사실상 준 거죠. 그러니까 말을 이용한 돈 세탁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요.
정확하게는. 네, 뇌물이다라고 했는데
뇌물이다. 말은 맞죠. 이렇게 됐다면, 교환계약이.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게 또 이제 삼성 측의 지금 최근에 주장이죠.
어제 이제 나온 이야기인데,
뭐냐면 우리는 우리가 끝까지 갖고 있었고 최순실이 준 게 아니고 말을 그래서 문제가 되니까 돌려받았다.
예.
매매 계약을 해지려고.
돌려받았다는 걸 보면 오늘은 정유라 씨 영장 기각, 예.
또 됐죠. 예.
원래 이제 영장이라는 게 이제 1차적으로는 검찰이 소명을 잘 해야 되는 게 있죠. 물론.
근데 어제 영장 기각되기 전에 언론을 통해서 몇 가지 새로운 사실들이 좀 알려졌어요.
통화 내용 뭐.
예, 박 전 대통령이랑 직접 통화를 했다라는 거 하나가 또 있고, 그러게요.
박 전 대표는 모른다 그랬는데. 초등학생 이후로. 예.
초등학생으로 본 적도 없다 그랬는데, 그리고 몰타에 시민권을 얻으려고 했다는 사실이 이게 언론을 통해서 알려졌다고 하지만 사실 검찰에서 얘기를 했겠죠.
예. 예. 당연히 그랬겠죠.
예, 당연히 흘렸겠죠.
예.
구체적으로는 정유라가 확인을 해준 바에 따르면 크리스마스 이브하고 1월경에 최순실 씨가 전화를 걸어서 박 전 대통령과 통화를 했고 안부 인사 같은 것을 나눴다.
예. 예.
근데 생각해 보시면 12월 9일 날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의결이 됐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대외 활동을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최순실과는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것 정도는 또 새로운 게 나온 거예요.